제, 죄송한데 저, 제가 또 이거 제가 방송 키면은 물어보는 게 진짜 많, 많은데 뭐 사실 미안하진 않고 그 노트북 요즘 얼마나 해? 편집 좀 돌아가는 노트북?
설레이는 이 마음은 뭘까?
비싸요? 팔십에서 백? 이백은 넘게 줘야 된다고? 삼백 이상 줘야 된다고? 어, 이러다가 천도 주겠네, 씨발. 어? 편집자한테 물어보라고? 편집자가 노트북으로 하냐? 아, 그리고 제가 이제 이거는 그 저희 편집자들도 얘기를 했는데 이제 편집자를 한 명 더 구할까 이제 고민 중에 있어요. 둘, 저희가. 혹시 제 방송을 좀 자주 보는데 내가 편집자다, 편집하는 사람이다. 백수인데 하, 씨발 할 것도 없고 돈은 벌어야겠고 미필 분필? 아, 그건 중요하지 않아. 저희는 일단은 저희 장, 저희, 저희 컴퍼니의 이제 장점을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 굉장히 가족 같아요.
난 여자잖아, 여자.
네가 여자야, 네가 바람.
누가 가족한테 돈 주고 일시켜. 굉장히 우리는 약간, 아 그래, 가족 말고 친구 하자. 친구 같아요. 가족처럼 챙겨주기보다는 친구 같아요. 야, 편집, <laughs> 편집 내놔. 줘. 존나 친해 보이죠?
너.
월급 주는 날. 어, 야, 월급이 안 들어왔는데? 야, 다음날 줄게. 내가 안 주는 거 아니잖아. 줄게, 줄게. <laughs> 다음날. <laughs> 야, 야, 이거 월급이 안 들어왔는데? 야, 말했잖아. 내가 안 주는 거 봤어? <laughs> 내가. 아니, 진짜 준다니까, 준다니까. <laughs> 내가 떼먹는 거 아니잖아. 이게 리얼 쌉친구. 이게 존나 친구. <laughs> 진짜 너무 친구 같은 거지. <laughs> 어. 이 정도까지 친구인가 싶을 정도로 친구인 거야.
중학생 때 나 삥 뜯었던 한 살 위에 놈이 말하던 대사랑 완전 똑같아.
아, 아, 아니에요. 삥 뜯는 게 아니죠. 아, 이거, 이건 다 농담이고, 월급은 진짜 제가 꼬박꼬박 드려요. 왜냐면은, 이제 월급을 드리는 일자가 있기 때문에.